친구들, 어서 뚜껑을 열어볼까? 줄리는 수박이 나왔어. 아주 맛있을 거야. 미아는 무엇이 있니? 이건 빨간 고추야. 운이 좋지 않구나. 처음엔 미아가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녀는 맛없는 것이 나왔으니까. 제발 맵지 않았으면 좋겠어. 조금 먹어볼게. 끔찍해. 난 더 이상 못 먹겠어. 알겠어. 좋아. 챌린지에서는 모두 먹어야 되니까. 너무 끔찍해. 뭐? 이게 무슨 일이지? 친구들, 난 모두 타고 있어. 불을 견딜 수 없어. 오, 손! 안 돼. 내 와플이 모두 타버렸잖아. 이런 수박으로 어떻게 좀 해봐.
Okay.
조금 괜찮아졌어. 너 어때? 난 타버린 와플이 있지만 먹어볼게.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우리에게 무엇이 있니? 아하, 미아는 케이크야. 굉장해. 아마 이 둥근 블루베리는 줄리에게 맞아. 미아, 규칙대로 해야지. 그녀에게 줘야 해. 넌 욕심쟁이가 아니잖아.
Okay.
삼각형인 케이크 조각이 나왔어. 그럼 줄리에게 주는 거야. 조금 조심 좀 할 수 없어. 끝이야. 넌 지금 받을 수 있어. 잠시만, 챌린지에서는 싸우지 마. 미아, 너의 케이크를 먹어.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자. 간단하지. 아주 맛있을 거야. 이렇게 맛있다니 몰랐어. 굉장한걸? 난 미아의 개걸스러움도 놀라지 않아. 어서 접시를 열어봐. 무엇이 있니? 아, 이건 피자잖아. 멋져. 마음껏 먹어보자. 궁금한 건 참을 수 없지. 난 즐겁게 먹을 거야. 아주 좋아. 잠시만, 삼각형 조각이 보이니? 그렇다면 이건 내 거지. 아주 맛있는걸? 냄새가 아주 좋아. 줄리 미안해. 그렇지만 삼각형은 내 거야. 규칙은 따라야지. 난 아주 맛있는 걸 먹고 있어. 모두 피자가 내 거야. 줄리, 놔줘. 너 모든 피자를 먹게 놔둘 것 같니? 주지 않을 거야. 안 돼. 난 엉망이 되었어. 하지만 내가 먹을 거야. 너희 무엇을 만든 거야? 피자 냄새가 날 거야. 그럼 내가 열어볼게. 아하, 이건 라면이잖아. 굉장한걸. 줄리 미안해. 힘을 조금 계산 못했나 봐. 오, 안 돼. 내 라면이 깨트려버렸어. 하지만 이건 먹을 순 있지. 일단 열어볼게. 오, 이럴 수가. 라면 파도가 너희를 강타했어. 줄리가 내 라면을 망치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야. 우린 라면으로 뒤덮였어. 뭐 좋아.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내가 먼저 열어봐도 돼? 아주 좋아. 오, 이건 사각형 초코가 있어. 굉장해. 지금 조각조각 나와서 먹어볼게. 아주 좋아. 너 이것 좀 평가해줘. 아하, 장난이야. 너에게 나눠주지 않을 거야. 정말 맛있는걸? 미야, 계속해도 돼. 아주 좋아. 아, 나에게 냄새난 치즈가 있어. 너무 끔찍한걸? 왜 이렇게 역겨운 것이 나온 거야? 어떻게 먹어야 해? 냄새가 나잖아. 심지어 쓰레기 더미에서도 이런 냄새는 나지 않을 거야. 먹어볼까? 으, 역겨워. 안 돼, 티나. 이걸 왜 나에게 먹이는 거야? 지금 입안이 불타고 있어. 이제 내가 접시를 열 차례야. 내가 찾아볼까? 이건 프링글스 칩이야. 너무 멋져. 뭐? 너에게 달라고? 안 돼, 안 돼. 넌 칩을 주도록 하는 방법을 알고 있지. 줄리, 매운 칩 평가 좀 해줄래? 여기 좀 봐. 줄리, 너 이거 매운 건데 알고 있었어? 이거 이제 좀 괜찮지? 너 날 속였구나. 이건 매운맛이 아니잖아. 나에게 줘. 내가 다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어서 통을 비워야겠다. 넌 내 감자칩 더미를 모두 깨트렸지만 아무것도 아니야. 나에게 다른 아이디어가 있어. 원으로 뿌려볼게. 굉장한 작품으로 밝혀졌어. 너무 맛있어서 못 먹겠지만 너에게도 주지 않을 거야. 이건 굉장히 맛있어.
Are you ready?
준비됐어? 그렇다면 열어보자. 줄리, 스키틀즈가 주어졌구나. 티나는 호바호바 검이야. 미아는 당근이네. 티나부터 시작해보자. 이건 정말 굉장해. 공유하지 않을 거야.
Oh.
이건 나만을 위한 거니까. 굉장히 맛있는걸? 내가 먹는 모습에 매우 놀랬나봐. 그렇다면 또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볼게. 모든 껌의 포장지를 제거해볼게. 손을 조금 움직이면 종이 조각으로 바꿀 수 있지. 멋지지? 내 색종이를 날리지 마. 테이블 위에서 아름답게 반짝여. 나에게 껌이 있어. 그럼 어서 먹어야지. 자, 다 잡았어. 이제 거품을 불어볼게. 오, 안 되네. 왜 웃고 있는 거야? 뭐 괜찮아. 다시 시도해볼게. 뭐 작동하지 않아. 그래도 웃지는 마. 그래, 모든 것이 확실해졌어. 당장 큰 비눗방울을 터뜨려서 멀리 날아가게 할 거야.
Oh.
잠시만, 조금 남았어. 어우, 안 돼. 자, 이제 그만 웃고 줄리가 스키틀즈를 맛볼 시간이야.
Okay.
자, 포장지 끝부분을 잘라서 사탕을 먹어볼게. 난 스키틀즈가 너무 좋아. 둥근 음식이니까 괜찮아. 굉장히 맛있고 예뻐. 아주 훌륭한걸? 난 이 간식을 모두 먹을 거야.
난 끝이야. 굉장히 웃기구나. 이걸로? 미야, 너도 먹고 싶어? 티나, 너도? 뭐, 이렇게 많이? 하지만 주지 않을 거야. 우와, 굉장히 맛있는걸? 입안 가득 과자를 담았어. 아니, 잠시만, 무언가 나오고 있어. 오, 줄리. 친구들이 사탕으로 뒤덮였네. 나눠줬다고 생각해. 마음에 들어. 어서 먹어볼까? 오, 줄리는 사악한 계획을 알아냈어. 자, 누가 남았어? 미야? 어서. 당근이 널 기다리고 있어. 당근 좋아하니? 넌 우리의 토끼가 될 거야. 넌 토끼야. 지금 먹어볼게. 그다지 나쁘진 않아. 하지만 마음에 들어. 아주 괜찮았어. 어라, 나 무언가 이상한걸? 기분이 이상해. 무슨 일이지? 친구들, 나 도와줘. 당근에 매혹되었어. 난 널 잡아먹을 거야. 뭐, 놀랐어? 장난이었어. 오, 내가 좋아하는 스키틀즈야. 왜 카드가 있는 거야? 어떤 속도로 먹어야 하는지 알아보자. 보통 속도야. 느린 속도? 난 빨리 먹어야 해. 멋져. 사탕을 빨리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쉬지 않고 먹는 거야. 어, 이런. 난 서두를 수 없어. 나 무언가 재미난 걸 생각해냈어. 물론 스키틀즈를 빠르게 먹으면 재미있지. 하지만 아름답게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 이렇게 하면 사탕을 색상별로 배열할 수 있어. 그 다음은 빨대가 필요해. 난 모든 것을 빨아들일 수 있지. 그리고 혀가 색으로 물들었어. 이제 녹색으로 만들 거야. 이제 두 가지 색이 더 남았어. 아주 매우 재밌는 것 같아. 아주 예뻐. 게다가 사탕의 색깔이 많을수록 혀는 더 많은 색깔이 있어. 티나, 왜 있는 거야? 이제 먹을 시간이야. 내가 사탕을 먹어볼게. 하지만 난 배울 거야. 아니, 그럴 수 없어. 그럼 내가 널 도와줄게. 입을 열면 내가 던져줄게. 아주 좋은 생각이야. 받아. 왜 그렇게 서두르는 거야? 사탕의 맛을 즐길 시간은 어디 있는 거야? 이렇게 먹어야지. 티나, 사탕이 끝났어. 이제 무엇이 있어? 나에게 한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데 오스카르는 젠틀맨이니까 우리에게 줄 거야. 우리가 이걸 다 먹어버리는 거야. 뭐, 잠시만.
너에게만 그런 것이 아니야. 난 이걸 다 먹어버릴 거라고.
뭐 벌써? 내 코앞에서 어떻게 훔쳐갈 수가 있어. 빨대를 잘라버려야지. 그렇지, 이제 내가 먹어볼까? 사탕을 말이야. 오, 이런 이런, 벌써 다 먹어버렸구나. 만세, 누텔라야. 내가 좋아하는 거야.
난 이번엔 느리게.
난 빠르게.
보통 속도는 나에게 딱 맞지. 자, 시작해볼까? 아하, 티난 이미 시작했어. 오래 걸릴 거야.
뭐, 내가 먹어볼게. 오, 이 바보 같은 병이 어째서 필름으로 덮여있는 거야? 그렇지. 난 손가락이 있잖아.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손가락이 더럽혀지지 않게 하는 거야. 티나, 도와줘. 자, 먹어볼까? 고마워. 이제 내가 먹을 수 있어. 가장 편한 건 누텔라를 손으로 먹는 거야. 자, 한 손가락에 조금 아주 작게 묻어있지. 그렇다면 손 전체를 사용해볼까? 훨씬 더 빨리 먹을 수 있을 거야. 그렇지. 손은 원래 두 개야. 누텔라를 가장 빨리 먹을 수 있지.
어서 먹어보고 싶은걸.
그래, 널 이해해.
으, 끔찍해. 오스카르, 너 왜 그렇게 끔찍하게 먹니?
왜, 무슨 일이야? 난 벌써 다 먹었어.
그렇다면 내가 시작해볼게. 어라? 오스카르 들어봐. 숟가락이 있어? 내가 먹는 방법을 가르쳐줄게. 손을 더럽히지 않고 누텔라는 이렇게 먹어. 입에 부어주기만 하면 돼. 준비됐어. 굉장히 맛있어. 큰 캔이 있어서 다행이야.
나도 누텔라를 더 먹고 싶어. 그렇지. 난 줄리의 초콜릿 스프레드를 입안에 넣을 수 있는 특별한 장치를 가지고 있어. 굉장한걸.
이상하네. 누텔라가 왜 안 나와? 병이 거의 비었어. 남아있지 않아. 오스카르, 설마 너야?
아니.
이상하네. 뭔가 신기해.
오, 나 배가 불러.
또 아무것도 없어? 오스카르, 너 왜 그래? 너의 얼굴에 초콜릿이 있어. 그렇다면 너구나. 그렇지. 그렇다면 거절할 수 없게 만들어주겠어.
또 있어? 아니, 난 거절할 수 없지.
아주 맛있어. 이런, 이런, 왜 이렇게 매운 거야? 도와줘, 나 타들어가. 너무 매워.
다른 사람의 초콜릿을 훔치는 건 나쁜 거야. 아하하. 그럼 내가 구해줄게. 당연히 우유를 준비했어. 자, 여기.
오, 그렇지. 훨씬 괜찮아졌어. 줄리, 고마워. 오, 누텔라도 당연히. 티나, 너 아직도 못 먹었어? 우리를 그만 쳐다보고 누텔라를 어서 먹으라고.
그렇지.
난 기다릴 수 없어. 어서 빨리 해.
고마워.
Thank you.
이건 불가능해. 더 빨리 할 수 없어. 자, 내가 도와줄게. 자, 서둘러, 서둘러.
난 빨리는 못해. 누텔라를 먹어볼 시간이야? 이렇게 오래 기다려야 한다니.
어서, 어서, 서둘러.
오스카르, 그녀는 그렇게 못 먹어.
왜 앉아있어야 하는 거야? 저리 가. 우리 저리로 가보자.
맛있구나.
티나, 아직까지도 먹고 있어. 줄리, 이리 와봐. 그녀가 아직도 먹고 있어.
그렇구나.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오스카르, 우리가 떠난 것은 헛되지 않았어. 하이파이브. 평생 앉아있을 순 없었지. 친구들, 너희가 다시 와서 굉장히 기뻐. 우리도 그래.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아이스크림을 거부하지 않을 거야. 어서 카드를 주세요.
난 보통 속도야.
Okay.
난 빨리 먹어치울 거야.
안 돼. 천천히 오래 먹어야 해. 말도 안 돼.
하하, 너희는 운이 좋지 않구나. 난 빠르게 먹을 수 있어.
질투하는 걸 알길 바래.
줄리, 서둘러. 나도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다고.
에이, 숟가락이 어디 갔지?
기다리다가 지치겠어. 내가 먹을게. 그녀는 내가 아이스크림 만드는 걸 도와줄 거야. 자, 일반 아이스크림 캔디처럼 생겼어. 드디어 내가 먹을 수 있다니.
맛있어 보여. 근데 왜 흔들리는 거지?
모두 괜찮아. 무언가 언 거 같아.
오, 오스카르, 너 얼어버렸구나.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이렇게 버너로. 자, 드라이기가 필요할 것 같아. 자, 어서 다시 돌아와.
오, 고마워. 너가 없었다면 영원히 얼음 조각으로 남았을 거야. 줄리, 버너라니 날 태워버리고 싶었어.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시간을 보내.
나도 즐길 수 있겠어. 클래식 호른을 만들 거야. 이렇게 하려면 아이스크림 볼을 와플콘에 넣어야 해. 아주 맛있어 보여.
오, 굉장히 예쁜걸?
이거 좀 봐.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콘이야. 오스카르, 꿈도 꾸지 마. 난 너에게 주지 않을 거야. 너가 기분이 나쁠지라도 말이야. 난 이 아이스크림을 먹을 거야. 자, 더 커졌어. 이제 끝이야. 아주 굉장히 맛있는걸?
이런, 모두 떨어지겠어.
이건 굉장해. 이런! 안 돼, 떨어지겠어. 도와줘.
오, 나한테 주는 게 좋았을 거야. 티나, 너의 얼굴 좀 봐. 아이스크림이 다 묻어버렸어. 정말 바보 같아.
아니, 웃기지 않아.
하하. 줄리, 이제 너의 차례야.
내 아이스크림은 이미 다 녹아버렸어. 방법은 마시는 거야. 자.
Oh, no! 아니, 아니. 모든 것이 쏟아질 거야. 오, 이럴 수가.
왜? 이건 내 아이스크림이야. 너무 먹고 싶어. 아주 마음에 들어.
오, 그렇다면 널 스머프라고 부를 거야.
간호사님이 오고 계셔? 아닌 것 같네. 그럼 무언가 먹을 수 있겠다. 뭐? 어디서 난 거야? 병원에 간식 없이 누워있을 수 없지. 누구 오는 거 아니야? 어서 빨리 먹어야 해. 그래, 깁스 안에 넣자. 자자, 티나님. 안정을 취하셔야 하고요. 이불 밑에 무엇을 숨기고 있나요? 아, 입술에 무언가 묻어있네요. 열어볼게요. 그렇지. 티나, 병원에서는 과자를 먹으면 안 돼요. 제가 모두 가져갈 거예요. 잠시만요. 그럴 필요는 없어요. 제발 하나만 남겨주세요. 이럴 수가. 하지만 하나는 남아있지. 내가 찾지 못하게 안에다 숨겨두었거든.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나.
아주 최고야. 하지만 다른 건 없어. 어떻게 해야 할까? 난 오빠에게 도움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보낼 거야.
오, 나에게 무언가 보낸 걸? 오, 여동생이 병원에 있구나. 간식이 없어? 그럴 순 없지. 어서 도움을 주러 가야겠어. 여동생이 좋아하는 것들을 챙겨서 병원으로 가보자. 간호사가 들여보내주기를 바래. 자, 이제 들어가 볼까? 오, 왜 그러세요?
병원의 간식은 금지예요.
오, 알겠어요. 오, 안녕하세요. 저에게 굉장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정말이야, 주의 깊게 보지 않을 거야. 좋아. 분명 놓치실 거야. 그래, 난 임신한 척 하는 거야. 하지만 난 남자니까 스웨터 안에 간식을 조금 집어넣고 정말 믿게 만들려면 가발을 써야 해. 금발이 어울리니? 아하, 이제 입술에 색을 조금 칠해주고. 아주 좋아. 남은 건 스웨터 안에 배낭을 집어넣는 거야. 준비됐어. 난 최고야.
한 시간에 임산부분이 두 분이라니. 배를 확인해봐도 될까요?
아니요, 전 출산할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빨리 들어가세요.
오, 정말 어떻게 걷는 거야? 오, 티나, 너에게 갈게. 뭐, 날 못 알아보겠어?
저희 아는 사이인가요?
그렇다면 변장을 잘한 거겠지. 나야, 너의 오빠 오스카라고 몰랐어? 굉장하군. 너에게 간식을 가져왔어.
전 티나의 옆 사람이에요. 저에게도 제발 나눠주세요. 저도 먹고 싶어요.
무슨 일이야, 줄리? 그녀도 먹고 싶은가 봐. 네, 당연히 나눠드릴게요. 여기 드세요.
바로 입으로 넣어주실 수 있나요? 나에게 또 누군가 오고 있나 봐. 간식을 들고 오시네요. 맙소사 저에게 두고 가시면 돼요. 어떡하지? 오, 무슨 일이야?
기차가 저를 덮쳤고 코끼리가 밟고 지나갔어요.
엄마야, 급히 수술실로 가야 해요. 너무 건강상의 문제가 많아. 자, 누군가요? 오늘은 무슨 날이야? 뭐? 그는 제 오빠 오스카르예요. 무슨 일이죠? 살아있나요? 죄송하지만 달콤한 혼수 상태예요. 이럴 수가.
달콤한 혼수 상태? 무언가 흥미로운 걸 생각했어요. 티나, 맛있는 걸 가져왔어. 농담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들여보내주지 않을 것 같았어. 맛있는 것을 먹자.
저에게도 주세요. 저도 있어요.
최고 수준의 장난이었어.
맞아, 오빠.
자, 줄리 여기 받아. 오, 미안해. 그 과자는 줄리의 머릿속에 들어가 버렸어. 얼마나 가능한 거야. 과자를 먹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리로 주세요. 굉장하군. 아이들에게 간식을 받는 상상을 항상 꿈꿔왔지. 자, 이제 이걸 끝나고 먹어야겠어. 간호사복도 아주 잘 어울려.
오, 간호사라니. 그렇다면 과자를 밀수입하는 방법에 대한 멋진 계획이 생각났어. 난 간호사야. 간호사인 척을 해야 해.
네? 그렇다면 무언가 가지고 왔어? 힘이 부족해? 새로운 간호사? 그렇다면 난 점심을 먹으러 갈게. 지켜보고 있어.
오, 드디어 갔어. 그렇다면 선물 상자가 필요해. 이제 동생에게 가져가자.
애벌레 젤리야. 아주 맛있지.
또 간식을 먹고 있었어? 티나, 너의 것이야. 난 모두 보았어. 그러니 너에게 더 줄 거야.
오빠 정말 왔네. 나에게 과자를 좀 줘. 저도요, 저도. 제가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오스카르, 줄리를 축하하는 걸 잊었어.
오, 안녕, 줄리. 간식을 먹고 있었어.
안녕, 파트너. 이런 미남은 우리 병원에 없다는 걸 난 알고 있었지. 그러니 어서 나가렴. 다시는 오지 않길 바래. 머리가 너무 아파. 끔찍한걸.
그녀가 또 있어. 간식을 어떻게 들고 가지? 그래, 의사의 역할을 실험해 볼 수 있을 절호의 기회야. 아직 직업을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의사가 되려고 노력할 가치가 있어. 흰 가운이 정말 잘 어울리는걸? 똑똑해 보이는 안경도 나쁘지 않아.
오, 좋은 아침이에요. 도움이 필요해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여기 좀 봐주시겠어요? 아야, 약을 처방해주세요.
오, 괜찮을 거예요. 네, 약을 원하세요? 좋아요. 그럼 무언가 찾아볼게요. 여긴 과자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약처럼 생긴 걸 찾자. 그렇지. 스키틀즈가 좋을 거야. 여기 받으세요.
오, 감사해요, 선생님.
괜찮아지실 거예요. 그럼 전 이만.
헤이, 왜 약이 달아요? 스키틀즈처럼? 그래, 정말 스키틀즈야.
네, 잠시만요. 저 좀 지나갈게요.
머리가 너무 아파. 간식은 안 돼요.
오, 그녀가 자는 거야? 노인인 척 해야 하는데. 그럼 효과가 있을 거야. 난 괜찮아 보이지? 좋아, 가보자고.
누가 오셨죠? 엄마야? 이 소라는 뭐야? 누구세요?
그럼 간식을 확인할게요. 오늘은 목요일이야. 네, 들어가세요. 의사 선생님에게 가보세요.
오, 감사드려요.
그럼 또 뭐지, 바닥에? 할아버지에게선 오는 거 아니야? 잠시만요. 확인 좀 할게요. 이럴 수가. 또 무언가 가져오셨군요.
오, 조금 나갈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오,
걸을 수도 있나요? 오늘은 힘든 날이야. 엄마야, 굉장히 밝은걸? 어디서 온 거야?
오, 안녕. 투어를 마치고 여동생을 만나러 왔어.
우와, 굉장한걸요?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저요? 부르라고요? 전 평범한 간호사인데.
불러보세요.
좋아요. 랄랄라 랄랄라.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나요?
제가 들은 것 중 최고예요. 확실히 장미를 받을 자격이 있으세요. 자, 동생을 보러 가도 되나요?
네, 연락주세요. 안녕. 바보 같은 깁스야. 오, 저건 마치 광대 같잖아.
난 굉장한 아티스트야. 너의 오빠 오스카르라고. 나의 기발한 아이디어 덕분에 또 좋은 소식을 전하게 됐지. 왜 웃는 거야? 좋아. 여기. 이것 좀 받으렴.
만세! 또 간식이야. 난 조금을 원해. 많은 양 말고.
여기요. 제가 음식 대신 최신곡을 들려드릴게요. 진아, 같이 불러. 오, 그래. 이제 너의 파트야. 그리고 친구 같이 불러요.
랄랄라.
오, 음악을 잘 느끼시네요. 함께 해보아요. 가보아요. 간식, 나의 간식. 절 보내주세요.
언제까지 맛있는 음식을 가지고 오실 건가요? 금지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팔이 부러진 척 하겠지만 실제론 안에 사탕을 넣어야 해.
난 절대 잡히지 않을 거야. 지금 확인해볼까? 오, 내 손, 내 손.
잠시만요. 솔직히 말하세요. 과자가 있나요? 여기? 오, 굉장해. 죄송해요. 들어가세요.
오, 감사해요.
오스카르, 무슨 일이야?
내 손, 나 손이 망가진 것 같아. 전혀 느끼지 못하겠어. 오, 미안해, 줄리. 왜 여기 누워있는 거야? 너를 위한 깜짝 선물을 준비해왔어. 이건 장난이야. 난 아주 괜찮아. 과자를 깁스 안에 넣어왔어. 난 천재라는 걸 알아.
나에게 과자를 줘. 내가 좋아하는 스키틀즈야. 만세! 나에게 주어지다니 너무 최고야.